안녕하세요. 나 혼자 탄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내 차에서 가장 많이 만지는 부분, 이 핸들 파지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 핸들이 얼마나 정교하게 움직여야 되는지, 그리고 또 어느 부분을 잡아야지 핸들링이 편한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나와봤습니다. 그럼 함께 출발하시죠. 간혹 이렇게 핸들을 돌리시는 분이 있어요. 핸들은 3시, 9시를 잡아줘야지만 깜빡이와 와이퍼 조작하기가 편합니다. 핸들에서 손을 뗄 필요 없이 충분히 깜빡이를 조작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성분들 간혹 핸들 커버 이렇게 두꺼운 거 꽂고 계시잖아요. 그거 정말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두꺼운 핸들 커버를 꼽아놓고 손은 작기 때문에 핸들을 잡은 채로 깜빡이에 손이 닿지 않아 손을 이렇게 떼서 깜빡이를 조작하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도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깜빡이 조작할 때 핸들에서 손이 떨어질 필요가 없어요. 엄지를 살포시 걸쳐놓고 핸들을 잡고 있던 손가락을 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운전자들 중에 이런 코너를 만났을 때 코너를 미리 이렇게 핸들에 손을 올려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돌 때 이렇게 이렇게 주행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 정도 코너에서는 핸들에서 손을 떼지 않고도 충분히 돌릴 수 있는 거예요. 핸들을 돌린다는 건 뭐예요? 코너를 돈다는 거고, 코너를 돈다는 건 핸들이 섬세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섬세해야 되는 순간에 여러분들은 핸들에서 손을 떼버리는 거예요. 너무 안 좋은 버릇이에요. 차로 변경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운전자들 많습니다. 우측으로 갈 거니까 핸들을 우측을 잡고 이렇게 돌려요. 그러면은 핸들을 너무 세게 돌리게 되어 있습니다. 핸들은 절대 강하게 컨트롤하는 게 아니에요. 코너에서 핸들을 절대 빠르게 돌리는 게 아닙니다. 우측 깜빡이 켜고 손 옮겨 잡고 핸들을 돌려요. 저 이런 경우 너무 많이 봤어요. 코너에서는 핸들에서 손을 떼지 않고 돌리는 겁니다. 손을 떼지 않고 돌리고 내가 돌릴 수 있는 그 이상을 돌렸을 때 그때 옮겨 잡아주시면 돼요. 자, 전방에도 지금 거의 90도 코너거든요. 자, 핸들 잡은 손 그대로 코너를 돌아나가는 거예요. 생각보다 핸들 많이 돌리지 않습니다. 그쵸? 그리고 엄지를 탁 거르고 있죠. 그럼 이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깜빡이까지 연결되는 거예요. 손가락만 뻗어서. 너무 쉽죠? 차로 변경할 때도 마찬가지로 핸들을 잡은 손 그대로 부드럽게 들어가는 거예요. 손을 떼고 막 옮기고 이게 아닙니다. 그냥 부드럽게 들어가는 겁니다.
정교해야 될 타이밍에 여러분들은 핸들에서 손을 뗍니다. 그러니 당연히 코너가 깔끔하지 않고 차로 변경도 깔끔하지 않고 모든 핸들링이 깔끔하지 않은 거예요. 핸들에서 손을 뗀다는 건 그만큼 리스크를 안고 간다는 겁니다. 자, 지금도 코너잖아요. 이미 코너를 더 준비를 해요. 손을 여기다 올려놓고. 그러면 핸들을 세게 돌릴 수뿐이 없어요. 왜? 잡아당기는 힘이 세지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 올려놓고 양손으로 똑같이 힘을 분배해 돌려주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밀어주고 당겨주고 밀어주고 당겨주고가 아니고 두 손의 힘을 똑같이 그냥 부드럽게 돌려나가는 거예요. 거의 유턴에 가까운 코너지만 핸들은 반바퀴도 돌아가지 않아요. 4분의 1바퀴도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핸들에서 손 뗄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이해가죠? 자, 여러분들이 이 핸들에는 여러 가지 기능이 들어있어요. 그죠? 근데 이런 리모컨 버튼 말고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어떤 차를 타던 핸들에는 여기 엄지손가락 있는 부분에 여기 돌기가 튀어나와 있어요. 요 돌기가 여러분들한테 말하고자 하는 게 뭔지 아세요? 이 돌기를 잡고 운전하라는 게 아니에요. 이 돌기를 잡게 되면 핸들이 중심에서 많이 위로 올라가죠. 절대 이렇게 운전하는 거 아닙니다. 핸들. 엄지를 여기 살포시 감아지라고. 그리고 핸들을 돌릴 때 이 돌기 안에 엄지가 살짝 걸리게끔 디자인을 해놓은 거예요. 어떤 차량을 타던 핸들 디자인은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이 돌기 안쪽으로 엄지가 들어와 있어야지 됩니다. 이 돌기 바깥으로 핸들을 잡고 있으면 여러분들 핸들은 중심이 너무 위에 잡혀 있는 거예요. 그럼 핸들을 조향할 때 휘청휘청 많이 올라갑니다. 위를 잡으면 잡을수록 핸들은 더 많이 휘청이게 됩니다. 차량이 미세한 떨림에도 핸들은 휘청이게 돼요. 엄지를 살짝 올려놓으세요. 그리고 손가락을 살포시 감아주고 운전하는 거예요. 절대 핸들을 강한 힘으로 잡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잡아야지만 깜빡이 혹은 와이퍼를 조작할 때 핸들에서 손을 떼지 않고 조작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잡은 손을 최대한 유지시켜 주는 거예요. 최대한 이렇게 잡은 손을. 제가 계속 잘못된 예를 보여드릴 거예요. 조그만 코너에서도 핸들에서 손을 옮겨 잡아 볼 겁니다. 코너니까 또 핸들을 옮겨 잡았죠. 그럼 두 손이 합쳐졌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흔들리기 쉬워요. 자, 우측에 있는 화물차 신경 써야 돼요. 무조건 밀고 들어와요. 무조건 밀고 들어오는 게 아니고 합류하는 차는 직진하는 차를 방해해서는 안 됩니다. 또 핸들에서 손을 떼야 되겠죠? 코너길이니까.
지금 이 방법은 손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그냥 두 손으로 부드럽게 핸들의 정 가운데를 뚝 잘라서 그 양옆에 왼손 오른손을 두고 계신다 생각하셔야 돼요. 절대 무게중심 위로 올리지 마세요. 이렇게 운전하는 사람은 운전 정말 잘못 배운 거고요. 자동차가 긴급한 상황에 처했을 때 절대 깔끔한 핸들링을 할 수 없습니다. 정말 위험한 거예요. 절대 이런 식으로 운전하지 마세요.